저는 기생충을 연구하고 있고요. 지금 뭐 혹시 제 페이스북 친구이신 분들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기생충, 아, 지금 페이스북 status를 보면 연애 중으로 돼 있는데 그게 누구냐면 바로 기생충입니다. 네. <laughs> 네. 일단 제일 처음에 제가 여러분한테 하나 질문을 드리고 싶어요. 기생충 하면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시나요? 네, 아, 뭐 제가 기생충 애인이라고 해서 이렇게 그거 하지 않으셔도 되고, 네, 생각나는 걸 자연스럽게 얘기해 주시면 됩니다. 네, 뭐 징그럽고, 네, 더럽고, 혐오스럽고, 나쁘고, 뭐 욕으로 쓰기도 하고, 기생충 하면 사실 좋은 반응이 나오지 않죠. 그리고 어떤 분들은 채변봉투를 떠올리시기도 할 겁니다. 지금 웃으신 분들은 연배가 조금 있으신 분들이에요. <laughs> 어, 기생충 하면 사실 좋은 이미지가 떠오르지 않죠. 그리고 더더군다나 어, 한국 같은 경우에는 칠십 년대, 팔십 년대에 기생충 박멸협회라는 것도 만들어서 활발하게 활동을 했었고, 또 그 때문에 기생충 무조건 없애야 할 것, 박멸해야 할 것이라는 이미지가 바뀌기도 했습니다. 또 지금 여기 계신 여러분들 중에 혹시 기생충을 가지고 계신 분은 거의 안 계시겠죠? 한국에서 기생충이 얼마나 많이 없어졌냐면 지금 기생충학을 공부하고 계시는 교수님들은 어디선가 전화가 와서 제가 기생충이 있는 것 같아요 하면 사정사정을 합니다. 제발 버리지 말고 학교로 갖다 주세요. 저희 기생충 꼭 갖고 싶습니다. 이렇게 부탁을 드릴 정도로 기생충이 많이 사라진 그런 세상이 됐습니다. 그래서 사실 기생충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남 이야기처럼 들리고, 제가 방금 첫 슬라이드에서 얘기했던 것처럼 기생충에게 관심과 사랑을, 그래 관심까지는 보내줄 수 있지만 사랑은 좀 그렇지 않나? 라는 생각들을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했던 경험들과 함께 기생충에 왜 관심과 사랑을 가져야 되는지, 또 기생충이 얼마나 많은 가능성들을 가지고 있고 기생충이 얼마나 독특한 생물인지, 어, 그런 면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그리고 그 첫 번째로 예를 들려고 하는 게 바로 정치와 기생충입니다. 사실 정치하고 기생충이라고 하면 전혀 어울리지 않는 조합처럼 들리지는 않네요. 왜냐하면 국회의사당에 기, 기생충들이 좀 살고 있죠. 네. 어, 네, 생각해보니까 다른 예가 있었네요. 어, 하지만 정치 같은 경우에는 인간만이 가지고 있는 굉장히 고유한 그리고 독특한 특징입니다. 그리고 인간이 할 수 있는 가장 복잡한 행동 중에 하나죠. 그런데 정말 이 단순하고, 어, 하잘것없는 기생충이 인간이 가지고 있는 그런 고유한 특성에까지 영향을 줄 수 있을까? 얼핏 잘 이해가 자, 어, 가시지 않을 수도 있는데요. 저도 처음에는 그랬습니다. 그래서 제 경험을 조금 얘기해 드리려고 합니다.
어, 옛날에 사뭇 달랐던 모습의 저인데요. <laughs> 어, 그때 한 이천십 년 정도에 제가 스와질랜드에 일 년 동안 기생충 박멸 활동 관련해서 파견을 나가 있었습니다. 스와질랜드 같은 경우에는 남아공에 있는 굉장히 작은 나라인데요. 인구는 구십만 명 정도고 전 인구의 삼십 퍼센트가량이 에이치아이비 에이즈를 가지고 있는 굉장히 불행한 나라 중에 하나입니다. 하지만 국민 평균 소득은 상당히 높은 편이라서요. 삼천삼십 불 정도 되는데 그 정도면 아프리카에서도 굉장히 상위권에 속하고 전 세계 국가로 따져도 중저소득 국가 정도에 속하는 나쁘지 않은 소득 수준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서 일을 마치고 그 다음엔 제가 탄자니아에 가서 일 년 동안 사업을 했었는데요. 일 년 동안 기생충 사업을 하면서, 어, 거기서 겪어봤던, 어, 바로는 탄자니아 같은 경우에는 국민소득이 일 년에 육백구십 불 정도니까 탄자니아의 사분의 일도, 아, 스와질랜드 사분의 일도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기생충 감염률을 보니까 스와질랜드 경우, 같은 경우에는 삼십 퍼센트 정도, 탄자니아 같은 경우에는 사십 퍼센트 정도. 그러니까 실제로 그렇게 큰 차이가 있지 않았어요. 그런데 한국의 경우를 보면 경제 발전이 기생충을 없애주었고 다른 모든 나라에서도 그렇게 반복이 되었었거든요. 그래서 지금까지 대부분의 기생충학자들이 생각을 했었던 것은 경제 발전이 일어나면 자연스럽게 기생충은 사라지는 것이다 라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본 바로는 소득 수준에 굉장한 차이가 있더라도 실제로 기생충 감염률에는 큰 차이가 없었던 것이죠. 그렇다면 이거 그냥 단순히 경제 수준 말고 다른 여러 가지 복합적인 이유들이 작용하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품게 됐었습니다. 그리고 굉장히 재미있는 연구 결과를 하나 발견했었죠. 어, 브리티시 컬럼비아 대학에 있는 머레이 교수라는 분이 진행했던 연구로 이것은 기생충 압력이라는 이론에 기반을 하고 있습니다. 이 논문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은 무엇이냐면 바로 독재가 나타날 것을 기생충으로 예측할 수 있다라는 주장이었습니다. 얼핏 잘 이해가 가지 않죠? 근데 여기서 이야기하는 바는 그렇습니다. 다른 어떤 지표들보다도 기생충이 독재자가 나타나고 독재가 얼마나 심할지를 예측하는데 가장 확실한 상관관계를 지니고 있었다고 합니다. 즉 다시 말해서 기생충이 많으면 많을수록 독재가 나타나기 쉬웠다는 것이죠. 어, 연구진은 이렇게 설명합니다. 어, 기생충이 나타나서 개인의 건강이 나빠지면 개인의 건강이 나빠진 사람은 자기보호적이 되고 자기보호적인, 사, 자기보호적인 사람은 더 강력한 지도자를 원하게 됩니다. 강력한 지도자란 저희가 다 알다시피 독재자인 거죠. 독재자가 나타나서 자기보호적인 성향이 강한 사람들을 데리고 더 오랫동안 독재를 지속할 수 있다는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사실 이런 하찮은 기생충이 정치에까지 어, 영향을 줄 수 있다는 것, 굉장히 좀 저희의 상식과는 정반대되는 이야기죠. 그래서 이 이야기, 예, 어, 이 개념을 가지고 스와질랜드에 한번 대입을 해봤습니다. 스와질랜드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독특하게도 전 세계 거의 가장 마지막으로 남아있는 절대왕정 국가입니다. 이 한 명의 왕은 모든 법 위에 군림하고 모든 권력을 가지고 있고 국가의 모든 재산을 어, 좌지우지하고 있습니다. 거의 그냥 독재자인 셈인 거죠. 그에 반해서 탄자니아 같은 경우에는 어, 여전히 사회주의 국가의 그런 성향이 강력하게 남아있고 또 절차적인 민주주의도 굉장히 잘 실천되고 있는 국가 중에 하나입니다. 사실 이 이론을 역으로 생각해보면 스와질랜드와 탄자니아의 국민소득 및 다른 여러 가지 지표들에서 굉장히 큰 차이가 났음에도 불구하고 기생충 감염률의 큰 차이를 보지, 보이지 않았던 것은 탄자니아에서 민주주의가 더 잘 실천되고 있었기 때문이라는 생각도 가능하게 되는 거죠. 이런 것처럼 기생충은 저희가 세상을 다르게 볼 수 있는 여러 가지 시야들을 제공해줍니다. 그리고 또 여기서 한 가지 재밌는 이야기를 하나 들려드리겠습니다. 이것도 사실 저희 상식을 뒤집어 엎는 이야기 중에 하나인데요. 바로 기생충을 약으로 쓴다는 이야기입니다. 이것도 굉장히 최근에 나온 이천삼 년 이후로 나온 개념 중에 하나인데요. 어, 옛날에 파라셀수스라는 유명한 중세시대 화학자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어, 약인지 독인지는 단지 농도에 의해서 결정될 뿐이다 라는 말을 했어요. 어떻게 보면 기생충도 질병을 일으키는 독인 거죠. 하지만 적당히 잘 사용하면 기생충조차도 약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 여기 계신 분들 중에 환절기에 알레르기성 비염이나 뭐 여러 가지 피부염 등등 겪지 않으시는 분들이 거의 없을 거예요. 요즘 알레르기 질환 없으신 분들 거의 없죠. 그런데 이 알레, 옛날을 조금 생각해 보시면 알레르기 질환들이 이렇게 급속도로 나타나기 시작한 것은 비교적 최근의 일입니다. 옛날에는 알레르기로 고생했다는 아이들을 별로 없었죠. 그래서 학자들이 생각했습니다. 알레르기성 질환은 전염되는 것도 아니고 그냥 자기 몸의 면역계가 이상 반응을 해서 일어나는 질환인데 왜 갑자기 늘어나기 시작했을까? 무슨 원인일까? 어, 그러다가 어떤 한 학자가 굉장히 독특한 발상을 했습니다. 알레르기성 질환이 늘어나는 시기와 기생충이 줄어들기 시작한 시기가 절묘하게 일치한다는 거죠. 그리고 이 지도에서도 보실 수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지금 보시는 남아메리카, 아프리카, 동남아시아 지역에서는 많은 수의 기생충들이 활동하고 있습니다. 그에 반해서 유럽이나 북아메리카 지역에는 기생충이 거의 없죠. 대신 저 빨간 지도가 보여주고 있는 것은 알레르기 질환 지도입니다. 보시면 알레르기 질환이 유행하는 곳과 기생충이 유행하는 곳이 정반대라는 것을 보실 수 있죠. 이 말인즉슨 기생충이 있으면 알레르기 질환이 없다는 뜻입니다.
최근에 마-, 이 면역계 관련해서 많은 연구들이 진행이 됐었는데요. 기생충은 인간의 동반자였습니다. 그러니까 생-, 심지어 인류뿐만 아니라 모든 생명이 태어났을 때부터 거의 생명의 시조, 시초부터 기생충은 언제나 우리 곁에 함께 왔습니다. 곁이 아니라 안에 함께 왔었죠. 어, 그래서 기생충은 언제나 우리에게 일종의 배경 같은 역할을 했습니다. 우리는 항상 기생충이 있다는 것을 전제로 하고 진화를 해왔던 것이죠. 기생충이 우리 몸에 기생하기 위해서는 면역계를 약간 조절해서 내릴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면역계가 너무 활발하게 활동을 한다면 기생충이 우리 몸 안에서 살기가 힘들겠죠. 그래서 기생충은 우리 몸의 면역계를 조금, 어, 그 보-, 우리 몸 면역계의 볼륨을 조금 낮출 수 있는 방법들을 여러 가지 개발을 했고, 또 우리 몸은 그에 맞춰서 기생충이 있다는 것을 전제로 항상 우리 몸의 면역계를 조금 더 강하게 조절을 해왔던 것이죠. 하지만 십수년 새에 기생충이 급작스럽게 없-, 없어지면서 면역계는 그, 그거에 조절, 어, 적응을 하지 못하고 항상 면역력을 더 가-, 과하게 활성화시키는 영향을 받아왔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런 알레르기성 질환들을 흔히 자가면역 질환이라고 부르는데, 이 질병들은 대부분 면역계가 너무 과하게 반응을 하기 때문에 일어나는 현상입니다. 그래서 어떤 기생충학자가 생각했죠. 기생충을 먹여볼까? 네, 그래서 먹입니다. 어, 이 병을, 어, 이 병 같은 경우에는 크론병이라고, 어, 불리는 병인데요. 장 안에 과도하게 염증 반응이 일어나서 정상생활이 불가능해지고 심지어 사망에까지 이르기도 하는 굉장히 치명적인 질병이고, 현재는 면역 억제제를 투여하거나 소염제를 투여해서 증상을 완화시키는 정도의 치료만 가능하지 완치법은 개발되지 않은 상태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어떤 분이 돼지편충이라는 장내 기생충을 먹여서 치료를 하는 시도를 하죠. 그리고 보시다시피 왼쪽 그림은 지금 염증이 심하게 지금 질병이 진행된 상태이고, 오른쪽은 기생충을 먹인 후의 사진입니다. 보시다시피 염증이 말끔히 사라졌죠. 그리고 오른쪽 아래에 보이시는 것은 그분이 드신 기생충이고요. 어, 이 연구는 아이오와 대학의 서머스, 어, 교수라는 분이 진행을 하셨었는데, 실제로 이, 어, 임상실험을 진행을 하면서 약 삼분의 일가량의 환자들이, 어, 거의 완치에 가까운 회복을 보였고, 기생충이 없어진 이후에도 완치상, 완치된 상태로 계속 남아있었고, 나머지 삼분의 이 이상도 굉장히, 어, 증상의 호전이 있었다고, 네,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런 기생충을 약으로 사용하려는 용도는 단순히 이런 염증성 질환뿐만이 아니라 당뇨병이라든지 다발성 경화증이라든지 여러 가지 지금까지는 불치병이나 난치병으로 생각되는 여러 가지 자가, 자가질환들에 대해서 지금 사용하려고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사람들에게 병이 있으니까 어, 가서 기생충 사드세요 이러면 좋아 안 하시겠죠? 여기도 좋아하시는 분들이 별로, 별로 없는 것 같네요.
그래서 지금은 기생충을 조금 더 잘 정제해서 기생충의 모양이 아닌 모양으로 만들어내려고 지금 열심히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사실 이런 맥락에서 보면 기생충은 여태까지 우리 생각에 무조건 박멸해야 할 것, 무조건 사라져야 할 것이라고 생각했었지만 이런 관점에서 보면 우리의 동반자적인 입장으로서 우리와 함께 균형을 맞추면서 살아가야 하는 또 다른 생물, 우리와 함께 살아가야 하는 생물, 균형을 맞춰야 하는 생물이라는 개념에까지 이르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사실 이런 개념은 단순히 인간의 건강뿐만 아니라 생태계, 특히 농업 분야에서 많은, 어, 활약을 하고 있습니다. 어, 여기서, 여기 보시는 것은 작은 기생벌인데요. 어, 지금은 이게 그림으로 그려놔서 굉장히 커 보이지만 실제로는 거의 눈에 보이지도 않을 정도로 작은 벌 종류입니다. 어, 이 기생벌은 굉장히 독특한 한살이를 지니는데요. 이 기생벌은 진딧물이나 해충, 다른 곤충의 몸 안에 알을 낳습니다. 그 알은 곤충 안에서 부화를 해서 그 숙주가 된 곤충들을 파먹으면서 자라납니다. 살아있는 채로. 그리고 그대로 미이라를 만들어서 내장을 다 파먹은 다음에 몸을 뚫고 나와서 성충이 돼서 날아갑니다. 말인즉슨 숙주는, 어, 그 기생벌이 와서 알을 낳게 되면 그대로 죽음을 맞는다는 얘기죠. 어, 그래서 다윈은 이 모습, 어, 진화론으로 유명한 다윈은 이 모습을 보고, 아, 자비로우신 신이 왜 이렇게 잔혹한 생물을 창조했는지 모르겠다라는 말을 남겼을 정도로 잔혹함의 대명사로 불리는, 어, 기생충 중에 하나인데, 사실 이 기생충은 우리도 모르는 새에 수많은 인류의 목숨을 구해왔었습니다. 어, 천구백, 어, 아프리카에서는 카사바라는 작물을 많이 먹는데요. 어, 여기서 드셔보신 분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카사바는 뿌리 작물 중에 하나로 그 굉장히 척박하고 안 좋은 토양에서도 잘 자라기 때문에 그 굉장히 그 토양 환경이 안 좋은 서아프리카에서도 잘 자라는 식물이고, 또 남아메리카나 아프리카 지역에서는 주요 구황작물이자 주요 탄수화물 섭취원으로 먹고 있는 식물 중에 하나입니다. 사실 카사바는 아프리카에서 유래한 것은 아니고 남아메리카에서 들여온 작물인데요. 천구백칠십 년대 서아프리카에 어, 많은 사람들이 카사바를 키우고 있었는데 거기에 깍지벌레라는 해충이 등장합니다. 어, 이 깍지벌레는 카사바에 달라붙어서 거의 카사바를 말려 죽일 정도로, 어, 심하게 작물들을 훼손하기 시작하는데요. 이미 식량 상태가 그렇게 좋지 않았던 아프리카에서는 이 때문에 대기근이 생길지도 모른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목숨을 잃을지도 모른다라는 위기감에 직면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많은 학자들이 연구를 했지만 사실 빈곤한 서아프리카 농민들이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은 그렇게 많지 않았어요. 농약을 뿌릴 수도 없고 뭔가 이런 방제제를 사다 뿌리는 것도 돈이 굉장히 많이 들었었기 때문이죠.
그런데 기생충학자가 생각을 합니다. 카사바가 남아메리카에서 왔다면 거기에 기생하는 깍지벌레도 분명히 남아메리카에서 왔을 것이다. 그리고 남아메리카에 가면 이 깍지벌레를 먹는 기생벌을 구할 수 있을 것이다. 그리고 찾아냅니다. 그리고 아프리카로 데려오죠. 기생벌 몇 마리를 밭에 풀어주자마자 기생벌들은 깍지벌레의 알을 낳으면서 재빠르게 번식하기 시작하고 다르, 다르게 어떻게 사람이 개입할 새도 없이 깍지벌레들을 싹 먹어 없애버립니다. 그리고 아프리카를 대기근의 위험에서 구해내죠. 어, 그리고 더 좋았던 점은 기생벌이 이 깍지벌레에서만 살아남을 수 있었기 때문에 깍지벌레가 사라지는 순간 기생벌도 함께 그냥 사라져버렸다는 거예요. 다른 천적 같은 경우에는 어, 이런 새로운 환경에 도입을 하게 되면 다른 생물들을 많이 잡아먹어서 오히려 환경 파괴나 생태계 교란을 일으키기도 하는데, 기생벌 같은 경우에는 그런 혼란조차도 없었던 셈입니다. 굉장히 깔끔한 친환경 방제제였던 셈이죠. 이야기를 종합해보자면 지금 기생충이 정치에도 영향을 준다. 그리고 기생충이 오히려 약으로도 쓰인다. 또는 친환경 방제제로도 쓰인다. 사실 이것은 우리가 여태까지 생각해왔던 기생충의 모든 상식과 다 반대되는 이야기들이죠. 그리고 우리가 지금까지 어, 관심 기울이지 않았던 이 한참, 하찮고 기분 나쁘고 정말 보잘것없는 기생충들이 사실은 우리 생활에 깊숙한 영향을 미치고 있었다는 의미도 됩니다. 또한 아까 정치에서 얘기, 얘기 드렸다시피 기생충은 우리에게 세상을 바라볼 수 있는 새로운 시각을 던져주기도 합니다. 기생충 같은 경우에는 이제는 거의 네. <laughs> 기생충 같은 경우에는 이제 거의 사람들이 관심을 가, 기울이지 않는 그것들이 되었죠. 그래서 사람들이 어, 기생충 같은 것은 없어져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기생충을 흔히 소외 열대질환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지금 그만큼 소외되어 있다는 의미죠. 하지만 이런 소외에서 벗어나야 할 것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기생충을 가지고 우리는 수많은 가능성들 그리고 수많은 새로운 생각들을 얻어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 기생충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그런 새로운 관점을 배워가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여기까지 말씀드렸던 내용이 바로 왜 우리가 기생충에게 관심과 사랑을 기울여야 하는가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